저는 사실 큰애 이제 한, 어, 태어나서 한 달 때부터 한 달 때부터 제가 책을 읽어줬거든요.
태어나서 한 달?
이제 초등학교 오 학년인데 중고등학생들 읽는 그 수준까지 좀 올라오더라고요.
근데 그렇게 행복하게 지냈는데 변호사도 돼 있네? <laughs> 그래서 되게 아이씨 부럽더라고.
공부를 이렇게 했으면 나는 중학, 고등학교 공부는 되게 껌이었을 텐데라는 생각을.
음.
음, 나는 우리 아들이 스무 살이 되면 나 아들이랑 같이 소개팅이나 미팅 나가야지.
음.
막 약간 이런 느낌. <laughs> 아, 아, 여기는 울림이 있네.
어.
좋네.
어, 그러네.
응.
아, 아, 아.
여기는 그래도 목소리가.
오늘 우리 내용도 좀 울림이 있었으면 좋겠다. 원장님은 제주를 내려오게 된 계기가?
저는 이제 남편, 남편 직장
<laughs> 남편. 어, 남편이
음,
때문에,
공무원.
발령.
네, 발령 때문에 이제 지역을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 제가 이제 제주도 한번 살아보자.
음.
그래서 이제 이 년만 살려고 왔다가 제가 이제 포에버가 너무 좋아서 어,
음. 음.
<laughs>
또 이제
<laughs>
눌러.
원장님, 어, 원장님과의 인연으로 인해서 이제 지금까지 병원을 또
음.
음.
제가 하게 돼가지고 지금까지 이제 눌러 앉게 <laughs> 섬에
음.
음.
갇혀서.
전 제주가 좋습니다.
제주 좋아요?
어,
네.
왜 내려왔어?
엄청 좋아하시고.
<laughs> 아니, 어떻게 하다 내려왔어?
<laughs> 제주, 음, 스토리가 많이 길지만 짧게 얘기하면 제주에 국제학교가 있어요.
왜 내려왔어가 아니고.
그래서 그놈의 국제학교 때문에 <laughs> 그놈의 국제학교 때문에 그래서 애들 때문에 먼저 내려왔죠.
그놈의 국제학교.
저도 한번 제주 살아보고 싶기도 했고.
음.
<laughs>
저는 그냥 제주에 딱 그냥 일 년 살이 해보고 싶은 마음에 사실 이제 먼저
음.
어, 기억나.
왔었고 <laughs> 딱 일 년 살이 해보려고 그랬는데.
음. 그런 스타일이잖아.
어.
나한테 진료 보고 있는데 갑자기 사진이 띄고 오는 거지.
음.
내가 앞으로 살 집이야. <laughs> 이렇게.
<laughs> 그 우리가 애를 낳으면 어떻게 키워야겠다라고 서로 생각했던 부분들 있잖아.
음. 음.
그거 먼저 얘기해보고 가자.
그러니까 이제 자기의 삶을 좀 주도적으로 사는 아이.
음.
음.
그러려고 하면은 본인이 결정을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되고, 그러려면 결국은 보니까 이제 뭐 독서 교육 이렇게 돼서 저는 사실 큰애 이제 한, 어, 태어나서 한 달 때부터, 한
음.
태어나서 한 달?
달 때부터 제가 책을 읽어줬거든요.
안 울어요?
아, 아, 모르니까
열,
<laughs> 한 달.
아무것도 모르니까.
열정이 있다.
근데 그게 처음에 뭐 막 이런 걸 읽어줬겠냐고요.
음. 음.
사실 알, 아시다시피 뭐 미피책 이런 거 있잖아.
그치, 그치. 음.
빨간색, 파란색 있고 이런 이제 그냥 그런 거부터 보여주면서, 그건 제가 진짜 지금도 자신을 하는 게 저희 이제 큰애 같은 경우에 이제 책을 너무 좋아하게 된 거예요.
음.
음.
유튜브도 사실은 안 보여줬고 그런 거를 이제 계속 어쨌든 끌어왔더니 이제 초등학교 오 학년인데 중고등학생들 읽는 그 수준까지 좀 올라오더라고요.
음.
네, 그리고 항상 책을 들고 다니고
음.
음.
대단하다.
그런 목표가 이제 결국은 지가 살아야지.
음.
뭐 스무 살 이후에는 성인의 삶은 내가 어떻게 해줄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저는 지금도 얘기해요.
음.
엄마는 스무 살 때까지 너의 삶을 어, 도와주는 사람이야.
음.
그러니까 너도 그때까지 엄마랑 같이 잘 준비를 해야 돼.
음.
음.
네. 그 이후에는 네가 무슨 결정을 하든 나는 그냥 지지할 거고 그냥 뭐 네가 결정해서 나가야 돼.
음.
뭐 그런, 저는 약간 그런, 결국은 본인들의 삶을 결정해서 자기들이 주체적으로 살았으면 좋겠다.
음. 음.
그냥 그 목표. 나중에 커서는 나한테 손 벌리지 않고.
음. 원장님도 비슷한 생각?
음, 저는 우리 애들이, 아, 제가 아빠로서 자녀를 낳았을 때, 어, 애들이 좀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. 음, 그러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걸 찾아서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있었고요. 서울에서 어쨌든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뭐 초등학교 일, 이 학년 때까지 키우다 보니까 어, 서울의 그 교육 환경이 너무 무섭더라고요.
음, 맞죠.
어, 그러니까 약간 사회가 그런 것 같아요.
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.
사회가 우리 아이들을 좀 줄을 세우고 공부 잘하는 애들은 무조건 여길 가야 되고 좀 그나마 공부를 좀 못하는 애들은 여길 또 가야 되고 이렇게 줄을 세우는 게 너무 답답하고 싫어서 그 아이들을 좀 빼주고 싶었어요. 거기서는. 음. 그리고 제가 외국 변호사이신 분이 있어요. 이제 그런 분 한 분 아는데 그분은 자기가 중고등학교 때 너무 행복했다는 거야. 학교에서. 그리고 자기 막 럭비도 하고 뭐 이런저런 행-, 활동도 하고.
음, 맞지. 제일 행복해야 될 시간, 시간인데, 사실.
응. 근데 그렇게 행복하게 지냈는데 변호사도 돼 있네? <laughs> 그래서 되게 아이씨 부럽더라고. 왜 어떻게 살면 저렇게 살 수 있지?
음,
음. 나는 사실 중고등학교 때 생각하면 <laughs> 우울해?
우울하잖아요. 육 년 내내
우리는 행,
아, 나 행복했어.
우울하지.
아니, 행복이 뭔지 모르고 그냥 흘러왔지.
아니, 행복은 한데, 예, 그냥.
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.
아니, 막, 막 완전 우울해 이렇다기보다 그냥 계속 시험 치고 그냥 뭐 그렇게 그냥 살다가 지나가잖아.
맞아.
그래서 고등학교, 중학교 때 생각하면 그냥 나의 목표는 그냥 공부였던 것 같아. 그냥 내가 공부를 잘해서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예전, 예전부터 부모님들도 그런 비슷한 얘기를 했었고, 네가 잘 돼야 된다.
맞아.
저는 사실 농촌 출신이거든요. 네가 <laughs> 농사 짓기 싫으면 공부해야 돼. 막 이런 얘기. 네가 공부를 잘하면 예쁜 여자들이 줄을 서 있어. 막 이런 얘기. 그래서 공부가 목표였어.
음.
그래서 이제 그 아이들을 좀 그런 입시 전쟁으로 갈 것 같은 그 아이들을 좀 미리 빼고 싶어서 제주로 오게 된 것 같아요.
음. 그 어릴 때는 다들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게 나는 진짜 애들하고 친구처럼 지냈으면 좋겠다에 대해 생각을 하고,
음, 친구 같은 아빠.
응.
심지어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저는 이제 스무 살 때는 결혼 일찍 해서 애를 일찍 낳고, 나는 우리 아들이 스무 살이 되면 이제 나 아들이랑 같이 소개팅이나 미팅 나가야지 막 약간 이런 느낌.
응. 응. 응.
<laughs> 물론 이제 이게 아니
진짜 원장님 같은 생각이다 진짜. 어.
왜 나가? 아빠가?
아빠가?
음.
우리랑? 그럼 내가 우리 아빠랑 친구처럼 그렇게 지냈느냐?
음.
우리 때는 그렇지를 못했잖아요. 그러니까 환상도 있었지만 내가 어떻게 하면 얘가 친구처럼 느낄까를 내가 잘 모르는 거야.
더 그런 환상이 있었나? 음.
그래서 하고 싶은데 방법을 잘 모르는 거지.
음.
아.
내가 얘랑 수다를 많이 떨면 되나? 운동을 많이 하면 되나?
근데 친구는 될 수 없어, 원장님.
근데 어, 저, 저, 저,
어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
팩폭인데? 그만큼 친밀하게 친구처럼.
그치? 음,
예, 그러니까 이제
음.
음, 음, 음.
그냥 고민 얘기하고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이제 지들도 감추고 싶은 게 있는 거지.
맞죠, 맞죠.
있는 거고 얘기하기 싫은 게 있는 거고.
맞아. 맞아요.
그래서 이제 키우면서 이제 깨달았어요.
음,
굳이 묻지 않아야 될 건 묻지 않고, 어, 굳이 궁금해하지 말고 궁금해하지 말고, 어, 애들이 뭘 모른다고 해도 서운해하지 말고.
맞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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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정해진 건 없어.
내 아이들은 공부를 땡땡땡이라고 생각했으면 좋겠다.
음. 아, 내, 세- 우리의 바람이죠. 우리 애들은 공부를 재밌었으면 좋겠다. <laughs> 불가능? 불가능? 뭐 이런 거.
그러니까 이제
사실 그 교육 속에서 어쨌든 공부를 잘해야 자기가 하고 싶은 걸 또 선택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어떻게 하면 잘하나 생각해보면 그거를 좀 즐겼으면 좋겠어요. 공부를. 어, 재미없겠죠. 재미없고 <laughs> 하기 싫을 것 같은데 그래도 바람이 있다면 네.
그러니까 이제 이게 서양 교육의 장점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지식을 알아가는 즐거움을 가르쳐주는 게 사실은 서양 교육의 장점이 맞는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대학을 가면 결국 그렇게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. 대학을 딱 갔는데 저도 저는 대학교 때 공부가 재밌었거든.
음,
딱 갔는데
음,
하고 싶은 거.
저는 이제 분자생물학과 졸업을 했잖아요. 어, 그래서 거기서 전공 공부를 하면서 너무 재밌는 거예요. 이 막, 그러니까 그렇게 뭐 하나하나 알아가는 그걸 이제 그것도 과학적으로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그리고 같이 같은 전공을 하는 애들이 막 서로 토의하고 이게 자연스럽게 되거든.
어떻게 재밌을 수 있지? 음, 음,
음,
그러면서 막 자기들끼리 그런 용어를 막 쓰면서 막 이렇게
음,
음,
어, 즐거워하는 그 기쁨이 있더라고요. 막 논문도 찾아 읽고 서로 막 이런 것들을 하면서 아, 공부를 이렇게 했으면 나는 중학, 고등학교 공부는 되게 껌이었을 텐데라는 생각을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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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음,
하게 돼서 저는 그래서 되게 미트 공부 되게 쉽게 했어요. 그러니까 이제 공부하는 방법을 이제 알아버린 거지.
음,
음.
음.
너무 이상적이긴 한데, 어.
맞아요. 근데 서, 근데 국제학교 다니는 애들은 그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.
나는 공부가 즐겁다는 거는 사실은 조금 이제 논리적 모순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, 어.
저는 사실은. 맞죠.
저 바꿀게요, 그럼.
저는 그냥 공부는 직업 내진 본업이다?
<laughs> 네.
뭐 약간 요 정도의 느낌들.
음,
그것도 필요한 것 같아.
왜냐면 저는 이제 애들하고 그런 얘기 하거든요.
음, 맞아.
아, 아빠 진짜 출근하기 싫어 죽겠다.
음, 음,
일하기 너무 싫은데 내가 이 직업이야.
어.
근데 하다 보면 가끔 즐거울 때도 있어.
음, 음,
하다, 뭐 또 하다 보니까 늘어.
맞아요.
수술도 늘어.
음, 늘지.
어. 그리고 내가 이걸 최선을 다하는 게 또 우리 모두가 행복한 길인 거야. 그 외에 취미생활 되게 즐겁게 하거든요.
음.
음, 역시 중고등학생 부모의
좀 더
그래서
답, 답이 답다,
현실적이야.
야, 야, 하기 싫어도 일단은.
답, 답. 음, 해야 되니까.
근데 하다 보면 가끔 즐거운 순간이 있으니까.
본업이죠. 맞아요.
음.
현재 그 내가 아이를 대하는 어떤 성향이나 성격으로 인해 이런 영향을 받아서 내 아이의 이런 부분이 형성된 것 같다는 그런 내용이 있어요.
음. 아,
Oh my God.
뭐 예를 들면은
음, 안 좋은, 안 좋은, 안 좋은 거 엄청 많아.
긍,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행동적인 부분은 막 양말 벗어놓고 이런 거 다 똑같이 나랑
상관없어.
똑같아?
<laughs> 똑같은데.
저희 둘째 같은 경우는 아빠랑 똑같고요, 거의.
성향이.
성향이.
음.
큰애는 저를 좀 더 닮았어요.
원장님 어떤 성향?
답답한 성향. <laughs> 답답해. 그냥 이렇게 루틴대로 좀 해야 되고
음.
아,
안 하고 넘어갈 수도 있는데, 그러니까 저는 저희 딸이 더 심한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안 하고도 잘 넘어가거든요. 근데 이제 뭔가 이제 자기가 해야 되는 일을 넘어가면 이제 그걸 못 참고 이제 막
음, 음,
음.
더 짜증스러워지면서 사람이
음,
음.
음,
예민해지고 막 이런 것도 닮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약간 두렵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야, 안 해도 안 죽어. 제가 맨날 그러거든. 야, 이거 안 하고 넘어가도 돼.
<laughs> 부럽다, 좀 부럽다, 저 부분은.
부럽다.
근데 이제 저희 둘째는 반대지.
어.
안 해.
아,
안 하니까 야, 넌 좀 해야 돼. 이제 이렇게 돼.
분명하게 차이가 있네.
네, 달라요, 달라요.
우리 이제 제가 P고 저희 <laughs> 와이프
음.
음.
그쵸.
J인데, 어, 저는 이제 원래 별로 계획 안 하고 우리 이제 여행 갈 때 이제 그런
둘이, 두 분이 다르시죠?
형 뭐야?
성향이 아이엔에프피요.
엠비티아이 뭐야? 아이엔에프피?
인프피.
아이엔에프피?
네.
아이야?
아이야. 아, 참 오해하지.
완전 힘든 사람들 아니에요? 뭘, 이제 알았어요?
지금, 아, 지금, 아, 지금, 엠비티아이, 아니, 주제가 엠비티아이가 아니라고, 지금.
아, 알았어.
자, P인데,
어.
죄송해요.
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예를 들면 여행 갈 때 이런 게 잘 드러나는 게 뭐냐면, 우리 여행 계획 안 하거든.
음.
J가 없어?
내가 쉬러 가는데, 그걸
<laughs> 음.
음.
막 timetable 짜가지고 이렇게 막 움직이려면 그 스트레스 받잖아.
해야지, 해야지.
이거는 그냥 내가 가서 여기서 하루라도 더 쉬고 싶으면 쉬면 그게 힐링인 거고, 그게 여행인데.
형 가이드가 필요한 거야, 형은. <laughs>
근데 이제 와이프는 또 그게 아닌 거야.
음, 언니 너무 힘들겠다.
근데,
너무 힘들지?
갑자기 막 느껴져? 어.
너무 힘들어.
근데 우리 애들이 P야. 이게, 이게 날, 다,
언니 진짜 힘들겠다. 남자 세 명?
다 P야? 다 P 둘 다?
다, 둘 다 P여서.
아, 그럴 것 같아 보여. 그래, 그래.
속상하다, 속상해.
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뭘 할 때 딱딱딱 맞춰서 계획하지 않아요.
<laughs>
근데 나는 그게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, 좋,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, 정확히 그렇게 컸어.
세 명이, 어, 진짜 되게 그런 느낌이다. 음.
근데 걔네들을 보고 있으니까, 아, 내가 조금 답답하긴 하더라고. 어느 순간.
계획을 너무 안 짜?
<laughs> 어, 야, 정말 인간적으로 공부할 때 그래도 딱딱딱 계획이 좀 있어야 되잖아.
음. 음.
나일 땐 몰랐는데.
너무, 너무 없는 거 아닌가? 이거는?
음.
어.
아빠 닮아서.
아빠 닮아서.
아, 언니가 진짜 보살이야.
에?
잘.
아.
다음.
저는 약간 성격이 좀 적을 안 만들고 싶어하는, 되게 좋게 표현하면 그러고
음.
음.
나쁘게 표현하면 눈치를 많이 보는, 그러니까 불편한 관계가 되게 싫은 편이에요.
음.
음.
싫은 소리 잘 못하고.
음.
음, 절대 못해.
근데 누가 닮았을까 봤더니 우리 아들내미가 닮아있더라고.
진짜?
네. 중학교 일 학년 축구 선수인데 이 친구가 그 성격이 있어서 친구들한테 싫은 소리 못하는 거야.
음.
사실 축구는 이제 막 전투인데 야, 공 줘!
아.
나한테 안 좀 삐지기도 하고 막 이래야 되잖아.
맞지, 어.
근데 양보해. <laughs> 어씨, 뭐 어떡하면 좋아 이게.
<laughs>
그리고 제, 자기 혼자 스스로 막 그림 그리고 막 이렇게 자기가 막 미드필더 이제 플레이 스타일하고 자기 어떻게 찔러주고 싶은 그림은 그리고 있는데 공을 달라고 말을 못하네.
음.
음.
근데 이제 친구가 누군가 달라고 하면 바로 줘.
<laughs>
<laughs> 에이씨, 네가 좀 해. 네가 좀 해결 좀 해봐.
했으면 좋겠는데.
음.
네. 학교에서도 이제 선생님은 되게 좋은 거예요. 사실 이상적이고 나는 굉장히
너무 그쵸. 음,
음,
좋다고 생각해요.
그럼요.
안 좋은 성격의 친구들도 있을 수 있고 좀 센 애들도 있잖아요.
음, 음.
그런 애들하고도 친하고, 그리고 막 약간은 좀 외톨이 같은
사회성이 좋은 거죠.
그렇지. 음,
친구들, 그런 친구들하고도 잘 지내더라고.
음.
음,
그러면서 그 굉장히 좋은 피드백을 들었는데 요즘 좀 아쉬운 건 이제 그거죠. 축구에서.
음.
약간 욕심이 또 더 있어야 되는데, 자기.
축구에서는 안 그랬으면 좋겠다. 네, 좀 더 이기적이고 좀
맞아.
음.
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 국제학교 너 왜 오고 싶니? 라는 질문에 저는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 학교 다닐 건데요.
음.
여기 안 오고 싶은데요. <laughs>
매일 이렇게 이제 영어책을 읽어서 지금 이제 해리포터를 결국은 찍고 돌아올 수 있게 된 대치동 애들은 일 학년 초, 초일 때 읽- 읽는다면서요.
내가 등급이 여기에 있을 때 의대를 써야 돼. 저 밑에 있는 등급을 굳이 쓸 필요가 없는 거야. 국제학교가 좀 약간 긴가민가 할 때 있거든요. 이제 일반 학교로 가야 되는 마지막 마지노선이 있어요. 이때쯤엔 가야 우리가 그래도 일반 학교 적응할, 적응할 수 있어.
오성진 쌤이 직접 제주도로 오셔가지고 직접 바로 상담을 해주시거든요.
음. 음. 설득됐어?
설득이 됐지. 만나자마자 아, 예, 저 보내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